챕터 3 대식가. 뭐죠? 뭐야, 도망가야 돼? <laughs> 뭐야, 도망가야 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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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 깎으면서 달려야 돼? 온다, 온다. 레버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아, 저거 수문을 닫는데 부시면서 쫓아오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 속았어. 아, 다 온 줄 알았는데. 부시고 있죠? 레버. 아, 레버 여기 있네? 야, 빨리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아우, 답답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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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야? 이쪽이야? 아, 저쪽이네? 어쩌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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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우, 답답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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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별님 어서 오시고요. VW님 어서 오시고요. 때려, 때려, 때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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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또 속았어. 이런 씨. 계속 속고 있어. 진짜 이 실험화상 사기꾼. 또? 뭐야? 또 속았어. 실험화상한테 또 속았어. 계속 속고 있어요 지금. 자, 시스트릭스님 어서오세요. 야, 왜 저쪽에서 와. <laughs> 속았어, 속았어.
아, 문을 많이 막아놨으니까 그나마 좀 안심. 또 거꾸로야? 아니지. 아, 깜짝이야. 이거 열어야 되는데? 어! 와. 챕터 3 대식가. 아, 네, ip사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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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피 깎고 도망가. 근데 얘도 사실은 피를 깎으면서 어떻게 좋은 건지 좀 헷갈리네요. 텐션 실화냐님 어서오세요. 자, 제발 제발 뿅뿅뿅뿅 사라지겠죠? 그러네요. 그건 또 그러네요. 문 막고 바꾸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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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그러네, 그러네. 그 말이 맞습니다. 자, 레버 땡기고. 아, 비켜. 아, 이 나무떼기가 나의 길을 막았어 지금. 도움이 되네. 오케이. 아, 빨리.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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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식가, 대식가 양반. 이보시오, 대식가 양반. 아하이 참. 자, 이보시오, 대식가 양반. 아니죠. 헷갈렸어. 갑자기 앞으로 나오는 때가 있으니까.
얼마나 가야 돼? 빨리 가자, 빨리. 어허허허허. 빨리. 빨리 가야죠. 다 왔어, 다 왔어, 쟤. 빨리, 빨리. 오! 체크포인트. 뭐야? 날짜 불명. 저 편지에 의하면 K 일행과 만난 행동을 같이 하기로 했다. 2일이 지났다고? 아, 이 사람들도, 앞서간 사람들도 이런 일이 있었구나. K가 이치가와에게 담배 한 대를 나눠 받았다. 그런데 피하려고는 하지 않길래 K에게 물어보니 무사히 집에 돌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는 것이란다. 임신한 부인과 다시 만나고 집에 있는 최애 라이터로 담배에 불을 붙이기 전까지는 절대로 죽을 수 없다고 말했다. 나도 담배가 땡기네요. 4명이 있었나 보네. 자, 일단 도망. 자, 에라이님, 리아이. 뭐야? 어? 어디로 가야 돼? 아, 저걸 해야 되나 보네요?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럴 줄 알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될 줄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굉장히 빨리 쫓아오는데? 떨어지면 죽겠죠? 굉장히 빨리 쫓아오고 있는데? 그렇게 빠르진 않군요, 생각보다. 소리는 요란하게 지르긴 하네요. 제발. 아, 두 갈래 길이 있네요. 굉장히 많이 쫓아온 것 같은데? 아, 지그재그 진짜.
어디로 가야 돼? 저쪽으로. 레버, 레버. 오, 많이 왔네. 오! 막판. 찐막이에요, 찐막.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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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뭐야. 아, 빨리. 아, 그러게, 스태미너를 안 채우고 내가 레버를 땡겼네. 실수했어, 실수했어. 제발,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뭐, 좀 빠지면 안 되나? 다리를 헛디뎌가지고 저 밑으로 수렁텅이에 빠졌다 다시 돌아오면 안 되시나? 그런 건 또 자존심이 허락을 못하나? 굉장히 턱밑까지 쫓아왔고요. 굉장히 가까이 왔어요. 지름길 없나 여기 진짜? 찐막. 스노우볼이구나. 그럴 수 있겠네. 채우고. 찐찐막. 스노우볼, 스노우볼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어? 그게 무슨 말이죠? 지그재그로 오게끔 할 시간을 벌어놓으라고? 그게 무슨 말이지? 조금 멀다. 자, 착한 청자님 어서오세요. 약간 멀어진 것 같은데? 떨어지면 죽습니다. 네. 아, 됐다. 뭐야? 뭔데? 아, 이거 내려오는 거야? <laughs> 기다려야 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어디로 가야 돼? 갔네? 떨어지면 된다고? 야! 아, 야, 뜨거워. 날짜불명 이니셜 K는 K 기자의 K에서 나온 것이라고 한다. 일본어로 기자는 기시아라고 읽는다. 평범하고 간단하구만. 이라고 히이라기가 말하자 그는 그러게 말이야 하고 웃었다. 등등등등. 갑자기 이 급한 상황에서 내가 이걸 왜 입고 있는 거야. 아무튼 이 앞서간 사람들이 기자랑 뭐 이런 아저씨들이 서로 뭐 이렇게 슬픈 이야기가 있어요. 급해 죽겠는데? 아니 급해 죽겠는데 저걸 왜 보고 있냐고. 뭐야 뭐야. 어허허허, 이 사람아 나를 속였어? 뭐야? 아, 거꾸로 걸어가야겠다. 거꾸로.
아, 이거 있네요. 자, 땅퓨머님 어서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뭐야 저거? 누구세요? 너 따라오라고? 따라가자, 따라가자. 날 속이는 건 아니겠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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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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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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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따, 정말 오래가네요. 그러니까 먼저 가는 김에 레버 좀 당겨주면 안 되나? 빨리 가자. 야, 너, 야, 네가 먼저 가야지. 빨리. 어디로 가? 아, 진짜 오래 가네. 대충 갑시다. 뭐 이렇게 오래가 많이 가세요. 뭐 이렇게 복잡해요 이거. 이제 그만 가도 되지 않을까요? 좀 다른 데가 나왔네요. 또 속았어? 온다 온다 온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삐용. 아니, 처박혔네 벽에. 아우, 속 시원해. 안돼, 왜 나한테도 그러지 마. 많이 힘들어 보이는구나. 어이, 뭐야, 이제 와서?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아, 괴물이 됐구나.
사람들이 조사하러 왔다가 괴물이 돼버렸네. 담배를 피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어이 어이. 어째서 그렇게 나를 도와주는 거야? 이게 도와주는 거야? 아내의 모습이 보인다고? 주인공이 여자였어요? <laughs> 뭐야, 너의 할머니? 헉, 할아버지구나. 할아버지셨구나. 임신한 아내를 찾고 싶어서. 근데 그 괴물 소녀를 곧 만날 거라고? 그치, 라이터라고 그랬죠, 물품이. 가면을 썼더니 말도 안 되는 힘이 몸속에 끌어올라 괴물짓을 하고 다닌 거거든요. 같이 출구를 찾고 있던 동료들 다 죽여버렸구나. 계속 저러고 있었구나. 하지만 드디어. 야, 나를 그렇게 괴롭혀놓고선? 슬슬 한계인 것 같군. 할아버지가 할아버지신데 좀 중이병에 약간 걸리신 것 같은데? 대사가? 원래 일본 애들이 좀 할아버지 나이가 있으실 텐데 연세가. 어떻게 하려고? 나에게 있어 최고로 마음에 들었다. 이제 잃어버리지 말라고. 어? 그냥 철푸덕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야? 뭐야? 할아버지! 아, 나도 떨어질 뻔했네, 저로. 어, 깜짝이야. 어, 야옹이? 야옹사마? 네코사마? 이거 뭐예요? 이거 오프닝 안 끝난 거예요?
드디어 도착했습니까? 배를 타네? 9천을, 3도천을 건너는 건가요? 잠겨있고. 도착 시마시다. 도착 시마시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에버랜드로 가나요? 약간 테마파크처럼 생겼는데? 8분 57초 기록갱신.